도시가 참 예쁘지 않나요? 뉴질랜드 남섬 퀸즈타운에는 이렇게 아름다운 멋진 전망을 볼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사실 그동안 날씨가 좀 별로 안 좋았었는데 다행히 오늘 날씨가 좋아 이렇게 전망대에서 예쁜 view도 보고 맛있는 식사도 할 수 있는 그런 비디오에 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곤돌라를 타고 한번 올라가 보시죠.
여기는 티켓이거든요. 곤돌라하고 뷔페 런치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네, 드디어 올라갑니다.
See the barcode? We'll scan it. Cool. Wow, here we go. Up to the buffet restaurant.
예, 이제 곤돌라 타고 이제 레스토랑으로 가서 점심 뷔페로 맛있게 먹을 거예요. 배가 너무 고파요.
I put a special order when I did it online to make sure that there was kimchi and Korean food for you.
예, 저희 신랑이 special order 특별 요청을 했습니다. 김치 꼭 갖다 놓으라고.
I don't think they'll have any though. Oh, maybe.
중국 사람하고 한국, 중국 사람이 많으니까 한국 사람은 많지 않더라도 중국 사람 많으니까 혹시 김치가 있을 수도 있겠죠. <laughs> 기대해 봅니다.
Yeah.
네, 저희 신랑이 금방 오기 전에 제가 이제 배고프다고 이 볶음밥 자꾸 먹고 싶다고 그러니까 저보고 <laughs> 밥만 먹으면 그래요. <laughs> 맛있게 여러 개 잘 먹어야지. 밥이랑 김치만 먹으면. 퀸즈타운은 그렇게 큰 도시는 아닌데요. 굉장히 조용하고 예쁘고 깨끗하고, 그리고 이 퀸즈타운이 시내에서 조금만 벗어나면 activity 할 게 굉장히 많아요. 번지점프 하는 것도 그렇고요. 굉장히 예뻐요. 시간이 되시면 꼭 퀸즈타운에서 여러 날 activity도 많이 하시고 쉬었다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퀸즈타운이 다른 도시에 비해서 가격은 조금 더 비쌀 수 있습니다.
This right here,
Give you
哇，我可以玩这个，这也太爽了吧！
네, 한국에도, 네, 통영에도, 네, 있는 거네요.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이 buggy라고 하나요? 이거 타는 것도 있고 곤돌라 올라오는 것도 있고 이곳에서 번지 점프도 있고 이곳에서만 최소 3개의 activity를 할 수 있습니다.
There you go. Adios.
퀸즈타운에서 곤돌라와 점심 뷔페를 이용하실 때 저희가 한 가지 팁을 드리도록 할게요. 사실 저희도 처음에는 잘 몰랐었는데 레스토랑을 이용할 때 저희 자리가 굉장히 좋은 자리더라고요. 그리고 사실 얼마 시간이 지나지 않아서 많은 사람들로 꽉 찼었거든요. 그런데 과연 어떻게 저희가 가장 좋은 view 중에 한 곳인 창가에 앉을 수 있었는지 제가 잠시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점심 뷔페 시작은 11시 반에 시작했었는데 사실 저희가 곤돌라를 타고 올라간 것은 10시가 좀 못 되었습니다. 그래서 10시부터 한 11시까지 그 근처를 사진도 찍고 비디오도 촬영하고 다른 activity 하는 것도 보고 새로운 사람들과 만나서 이야기도 좀 하고요. 그렇게 시간을 보내다가 11시가 막 되기 직전에 바로 이렇게 레스토랑 뷔페 체크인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11시 되기 바로 직전에 거의 두 번째로 체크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11시 반 딱 시간 정각에 맞춰서 제일 먼저 자리를 안내받았고, 그리고 음식도 가장 먼저 선택할 수가 있었습니다. 창가 자리가 사실 굉장히 좀 다른 느낌이에요. 중간에 있는 자리보다. 여러분들도 꼭 좋은 자리 가셔서 특별하게 창가 자리에 앉으셔서 퀸즈타운의 아름다운 뷰도 보시고 맛있는 점심도 맛있게 드시기 바랍니다. 예! 김치 있어요. <laughs> 김치 있어요. 행복해요. <laughs> 김치 먹어야지.
Good.
드디어 제가 연어 <laughs> 초밥을 먹습니다. 지난번에 못 먹어서 너무 아쉬웠는데, 이곳에 곤돌라 타고 와서 레스토랑까지. 곤돌라 타시면 꼭 뷔페도 신청하세요. 같이 하세요.
Thumbs up. One, 하나, 둘, 셋. Strawberry, yes.
Here you go.
Fantastic.
Cool.
Thank you.
곤돌라가 약 50불 정도 넘거든요. 근데 이제 점심 포함해서 79불 정도였던 것 같은데, 뷔페 정말 상당히 맛있었어요. 종류도 괜찮았고 음식 퀄리티도 괜찮았고 무엇보다도 전망이 예뻐서 정말 맛있게 음식을 잘 먹었습니다. 곤돌라는 여러분들도 한국에서 많이 타시겠지만 이렇게 예쁜 경치를 보면서 레스토랑에서 차도 마시고 밥도 먹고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이곳에서는 사실 번지점프, luge, 산악자전거, 그 다음에 패러글라이딩, 여러 가지 스포츠가 많았거든요. 오신 김에 같이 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오늘 하루 퀸즈타운에서 즐겁게 시간 잘 보내고 있습니다.
이제 아로타운으로 갑니다. 사실 지금 저희가 촬영했던 비디오가 한 하이킹부터 시작해서 한 4가지가 밀렸긴 했는데 오늘 이렇게 여러가지 일정을 하다 보니까 비디오를 만들고 유튜브 이용해서 이렇게 uploading 하는 게 좀 쉽지가 않아요. 예, 빨리빨리 오늘 중으로 하나 다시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행을 하면서 사실 여행의 정보보다는 저희가 좀 편안하게 쉬는, 그리고 무엇을 보는, 그런 걸 즐기고 있는데 지금 9일째 여행 중인데 캠핑카를 선택하기를 참 잘한 것 같아요. 굉장히 여유롭습니다.